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부르고 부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 구석구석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하늘의 뜻 이 땅에 이루어주소서. 주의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본문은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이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시대가 어렵고 나라와 민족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을 돌파하기 위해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2500년 전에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의 손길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진 대제국 페르시아의 심장인 수산성 왕궁 한가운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본문 11절을 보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 관원을 맡고 있었습니다.
왕이 먹는 포도주를 관리하는 자리는 매우 중요한 관직이었습니다. 대제국 페르시아 왕은 언제나 암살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항상 음식과 포도주를 검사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술 관원은 왕의 목숨을 책임지는 사람이었고 그만큼 왕의 신뢰를 받던 자였습니다. 느헤미야는 보통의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심장, 한 중앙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느헤미야의 동생 하나니와 몇 사람이 함께 느헤미야를 찾아왔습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느헤미야는 동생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동족들이 성벽이 없어서 무방비 상태로 주변 민족들에게 약탈당하고 하루하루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찢어지는 마음으로 통곡했습니다. 왜 느헤미야는 소식을 그냥 흘려듣지 않고 가슴 아파했을까요? 느헤미야의 몸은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마음은 항상 자신의 민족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울고 무엇 때문에 웃는지 그것이 우리의 인격이고 가치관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며 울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느낀 사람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무슨 내용으로 기도했을까요? 느헤미야는 나라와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처럼 간절히 회개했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세상의 많은 지도자는 위기가 찾아오면 남 탓하기 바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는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는 남 탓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그 죄를 끌어안고 마치 자신의 죄인 것처럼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영적 리더가 되길 소망합니다. 왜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똑바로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왜 한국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까? 교회인 우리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 문제는 바로 나의 문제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회개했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뿐만 아니라 내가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의 죄를 위해 기도하는 느헤미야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기 시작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나라와 민족과 한국교회가 아픕니다. 우리들 스스로의 잘못으로 인하여 여기저기 멍들고 상처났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옵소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